첫 번째로는 시작할 게 형법 기출문제하고 형법 기출문제 해설하고 형법 형소법 소개를 제가 좀 하겠습니다. 일단은 형법 분석을 하면 형법에 대한 과목, 뭐 춘재 형님, 뭐 사연 까자 뭐 알겠는데, 일단은 형법은 형법 총론하고 각론하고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살인죄 같은 경우 사람을 살해하면 이게 살인죄가 되냐, 범죄가 되느냐를 다루는 게 형법 각칙이고요. 그걸 바탕으로 형법 총칙, 사람을 죽이는 게 어떻게 고의로 죽였을 때는 살인죄고 실수로 죽이면 과실치사고 뭐 이런 거에다가 혼자 저지르면 단독범행인데 둘이 저지르면 공범, 뭐 이런 것에 대한 형법 총칙과 각론이라는 두 개의 학문이 합쳐서 형법이라고 부르는 과목이고요. 보시면 뭐 이런 건 형법이 뭔지 대충 아실 거예요. 형법은 난이도, 공부 방법, 난이도, 출제 경향을 보셔야 되는데, 형법에 대한 공부 방법이 과거에는 되게 쉬웠어요. 쉬웠다고 하는 게 뭐 결과 나와가지고 감나무가 나오면 절도, 축의금 나오면 절도, 단순하게 학원가에서 유명하는 게 키워드 주면 키워드에 해당하는 답 찾는 게 이제 주로 유명을 했었는데, 지금은 과목 개편 따라오니까 되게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 시험에서도 제가 기출문제 문제를 분석을 드렸거든요. 친족상도례 나온다고 해서 적중했던 문제인데 사돈하고 사위하고 다르거든요. 근데 사돈이 나오니까, 사위가 나오니까 학생들이 사돈이라고 예상해가지고 답을 1번 찾고 막 이랬어요. 그러니까 또 고속버스에서 우리 기존에 있는 판례는 고속버스에서 발견하지 않은 경우 점유이탈 횡령죄인데, 시험 문제는 역으로 고속버스에서 버스 차장이 발견하면 절도죄가 된다는 판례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사실관계를 다르게 구성한 게 나와가지고 난이도는 계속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난이도 계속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쟁점이고, 뭐 기출문제 풀이로 하나 일단 문제 한번 보시죠. 문제 보시면, 아니, 올려주시나요? 올려주시면 제가 친족상도례 관련해서 이번 시험에 나온 거 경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험 보신 분도 알겠지만 제가 특A급으로 찍었던 쟁점 중에 하나거든요. 한번 문제 한번 봅시다. 잠깐 시간 드릴게요. 자, 뭐 이제 문제를 푸셨을 것이니까 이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면, 가장 적절한 것은이라고 해서 시험의 경향 자체가 틀린 거 찾는 문제가 있고 옳은 거 찾는 문제가 있는데, 틀린 거 찾는 문제보다 더 어려운 게 옳은 지문 찾는 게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옳은 지문은 사지선다를 사지를 다 읽어야 돼요. 틀린 거는 1번에 틀린 거 있으면 1번 체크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그게 첫 번째 어려운 쟁점이고, 친족상도례는 제가 이건 A급 정도가 아니고 특A급이다. 실제로 경찰하면은 이런 살인사건, 이런 가족 간의 범죄가 많기 때문에 친족상도례 무조건 나온다고 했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 왜 많이 틀렸냐면 1번 지문 아까 잠깐도 설명드렸지만 가출후 오랫동안 연락이 없이 지냈던 갑이 자, 자신의 딸과 결혼한 사위예요. 자, 그럼 사위가 되면 이건 사돈이 아니에요. 사돈은 혈족의 배우자의 혈족을 사돈이에요. 그래서 장인어른하고 시아버지하고 이 둘 간에 사기친 경우에는 친족상도례 친족이 아니기 때문에 친족상도례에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처벌한다. 이게 기존에 봤던 판례인데 이번에는 사돈이 아니고 사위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딸이 낳는데 딸이 결혼했어요. 그러면 이 장인하고 딸과의 관계가 사위거든요. 이게 요거는 친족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뭐가 적용되냐면 친족상도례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1번이 틀린 지문인데 생각보다 1번 찾은 사람이 많고요. 뭐 2번 쟁점은 뭐 공부하는 것 같아서 그런데 자, 장물범은 그러니까 친족상도례 관련 쟁점 중에 장물범 관련 쟁점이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친족상도례 자체의 판례도 중요하지만 장물범과 관련해서 장물범은 친족상도례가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 그러니까 장물범과 원래 피해자의 관계가 하나가 있고, 근데 장물범과 본범과의 관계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엄청나게 중요한 쟁점입니다. 2번만 이거 다 보고 어떻게 공부하는지 그런 경향 같은 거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물죄에서 장물범과 피해자 간의 동거친족의 관계, 동거친족이면 근친이죠. 장물범과 피해자 근친 간의 관계가 있을 때는 1항이죠. 형이 면제됩니다. 자, 그 다음 또 두 번째 친족상도례 관련된 장물범에 대한 쟁점입니다. 장물범과 본범 간에 동거친족이면 근친이죠. 이거 만약에 동거하지 아니한 친족이면 그냥 벌하는 겁니다. 자, 동거친족 관계 근친에 있을 때는 형을 감경 또는 면제한다. 필요적 감면이에요. 이것도 면제한다라고 쓰면 틀리고 형을 감경 또는 면제할 수 있다 쓰면 틀려요. 무조건 나온다고 했던 특이급 문제가 출제가 돼서 정답은 2번입니다. 뭐 3번, 4번 같은 거는 가벼운 쟁점이니까 이건 너무 공부하는 분위기가 아니니까 화성 연쇄살인 사건에 남겨두시고 오늘 이런 정도의 쟁점이 출제가 된다 라고 했고, 형법에 대해서 총평을 설명드리면 뭐랄까, 그러니까 기존 한 2017년도, 2018년도도 한 1차 정도까지입니다. 2018년 1차까지 정도의 난이도는 진짜 키워드가 좀 통할 수 있어요. O, X, 이거 나오면 감나무 나오면 절도, 산지기 나오면 절도, 뭐 이런 식의 OX 스타일의 뭐 GPS 나오면 절도, 뭐 이런 식의 아주 간략한 빠르게 많은 판례를 키워드식으로 암기하는 게 어찌 보면 주력한 문제의 내용인데, 지금은 이제 과목 개편도 되고 그 다음에 학생들의 실력 자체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해당하는 사실관계 판례뿐만 아니라 그것이 변형되었을 때 어떻게 될 것인지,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하는 게 if then, 영어로 따지면 if, 그러니까 협박죄가 이번 시험 나온 것 중에 협박죄가 침해범이면 결과가 어떻게 되고 협박죄가 위험범이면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if then 가정법 형식의 문제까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철저한 이해, 기출문제 푸는 건 당연하고 기출문제 후에 문제풀이로 연결되는 사리형 스타일 문제까지 적응해야 되는 것이 형법의 난이도예요. 이런 쟁점을 보셔야 될 것 같고요.